케이비에스 생방송 스튜디오의 공기가 이상하게 무거워진 건 정확히 오프닝 멘트가 끝나고 카메라가 천천히 한 사람을 향해 이동하던 그 순간이었다. 붉은 조명과 파란 조명이 교차하며 만들어낸 화려한 무대, 환하게 웃는 패널들, 늘 그렇듯 익숙한 음악 예능의 풍경 속에서 단 한 사람만이 어딘가 다른 온도를 띠고 있었다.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는 이름, 누구보다 빛나는 트로트 프린스 김용빈. 그러나 그날 김용빈은 우리가 아는 그가 아니었다. 늘 방송에서 보이던 장난기 가득한 미소도, 상대를 편하게 만들어 주던 재치 있는 멘트도, 카메라를 향해 날리던 익숙한 윙크도 사라져 있었다. 대신 화면을 가득 채운 것은 뭔가를 간신히 버티고 있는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눈빛이었다. 엠씨가 평소와 다름없이 가벼운 농담을 던지고 스튜디오는 형식적인 웃음으로 한번 출렁였다. 그러나 그 짧은 웃음 뒤에 이어진 정적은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까지 숨을 죽이게 만들 만큼 길고도 묵직했다. 카메라가 클로즈업으로 그의 얼굴을 잡는 순간 조명 아래에서 번들거리던 것은 땀이 아니라 눈물의 전조였다. 메이크업으로도 숨기지 못한 붉어진 눈가, 살짝 떨리는 턱, 그리고 애써 미소를 만들려다가 무너지듯 사라지는 입가. 이건 대본에도 리허설에도 없었던 장면이었다. 오늘 사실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요. 김용빈이 입을 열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붐 마이크를 잡고 있던 스태프, 대본을 확인하던 작가, 시간을 체크하던 피디까지 모두 손을 멈추고 그의 입술만 바라보았다. 시청자들은 처음엔 또 어떤 센스 있는 멘트를 하려나 기대했을지 모른다. 그는 늘 무대 위에서 완벽했고 늘 누군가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었으니까. 하지만 그의 입에서는 익숙한 농담이 아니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한 문장이 흘러나왔다. 절. 사실 행복하지 않았어요. 순간 관객석에서 작은 탄성이 새어나왔다. 누군가는 잘못 들었나 싶어 고개를 갸웃했고 누군가는 이미 울컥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애써 눌렀다. 이 말은 단지 슬픈 고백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모든 김용빈의 무대를 다시 보게 만드는 일종의 선언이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흘렸던 땀방울, 매끄러운 무대 뒤에 숨겨진 수많은 리허설, 수백 개의 카메라 플래시 속에서 지어 보였던 미소. 그 모든 순간들이 그 한 문장에 의해 전혀 다른 의미를 띠기 시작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물을 한 모금 삼켰다. 컵을 든 손이 아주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관객석에 앉아있던 한 팬은 손수건을 입에 대고 숨을 죽였다. 안 울어야지, 안 울어야지 되뇌며 스튜디오에 들어왔지만 오프닝 몇 분 만에 그 다짐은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다. 다들 아시잖아요. 제가 항상 웃고 장난치고 무대 위에서 여러분께 힘이 되고 싶어서 노력해왔다는 거요. 저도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나는 괜찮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잘하고 있다. 계속 주문처럼 되뇌면서 살았거든요. 그런데 그의 목소리가 잠시 흔들렸다. 그 흔들림은 단순한 감정의 떨림이 아니라 오랜 시간 꽉 눌러두었던 진심이 밖으로 터져나오는 순간의 균열이었다. 조명 감독은 조도의 수치를 확인하며 당황한 눈빛으로 피디를 바라봤지만 피디는 그저 손을 가만히 들었다. 건들지 마, 입모양만으로 그렇게 말하는 듯했다. 이 장면은 손댈 수 없는 진짜였다. 어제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시청자는 이 문장에서 이미 예감했다. 좋은 소식이 아니라는 것을, 축하나 기쁨이 아니라 상실과 관련된 이야기라는 것을. 김용빈의 시선이 허공 어딘가를 헤매더니 결국 바닥을 향해 떨어졌다. 제가 너무 사랑하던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어요. 그 한 문장이 떨어지는 순간 스튜디오 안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누군가는 숨을 들이쉬는 것조차 죄책감처럼 느껴졌다. 관객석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섞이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입술을 물어뜯었고 누군가는 양손을 꼭 모아 쥐었다. 이건 더 이상 연예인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아니었다. 단 한 사람의 삶이 너무나도 생생한 상실의 언어로 모두 앞에 펼쳐지고 있었다. 그래도 방송이 있으니까, 무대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보시니까 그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웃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무너지면 안 된다고, 제가 무너지면 여러분도 힘들어지실 거라고. 그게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믿어왔거든요. 그는 웃으려 했지만 입꼬리는 끝내 올라가지 못했다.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가득 차올라 있었고 결국 그 눈물은 속수무책으로 흘러내렸다. 무대 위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은 그 눈물을 클로즈업으로 잡아 객석과 전국의 안방까지 그대로 전달했다. 시청자들은 화면 속에서 아니, 화면을 넘어 전해져 오는 그의 떨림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께 행복을 드리겠다고 말하면서 정작 저 자신은 계속, 계속 뒤로 밀어두고 있었어요. 제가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외로운지, 얼마나 두려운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혼자 견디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조용했던 객석 한가운데서 누군가 흐느끼기 시작했다. 그 소리가 마치 신호처럼 퍼져나가며 여기저기서 눈물을 훔치는 손길이 이어졌다. 생방송을 보던 시청자들도 같은 시간을 살고 있는 듯 함께 울고 있었다. 각자의 방 안, 각자의 소파 위, 각자의 휴대폰 화면 앞에서 김용빈의 고백은 누군가의 상처와 정확히 겹쳐지고 있었다. 그때 그가 서 있는 무대 뒤편의 대형 스크린에 갑자기 영상이 떠올랐다. 아무도 리허설에서 보지 못했던 화면이었다. 제작진조차 놀라 모니터를 바라보는 사이 화면에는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김용빈과 한 사람이 함께 서 있었다. 놀이공원, 녹음실, 조그만 카페 구석, 공연장 대기실. 서로를 바라보며 웃던 이들의 순간이 조각조각 이어졌다. 그 중에는 팬들도, 스태프도, 동료 가수도 보였다. 무대 위에 화려한 조명 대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웃던 김용빈의 모습은 지금 눈물 흘리는 그의 모습과 묘한 대비를 이루었다. 저 사람이에요. 그가 스크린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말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믿고 의지하던 사람. 늘 제 옆에서 제가 웃는 척할 때 너 진짜 괜찮아 라고 물어봐 주던 사람. 제가 힘들다는 말 한번 제대로 못 해본 채 그렇게 떠나보내고 말았어요. 입술을 꽉 깨무는 순간 그의 어깨가 크게 흔들렸다. 엠씨는 대본을 내려놓았고 더 이상 시간을 재던 스태프도 없었다. 이 장면은 편집할 수 없고 조정할 수 없으며 되돌릴 수 없는 하나뿐인 진실의 시간이었다. 그래서 생각했어요. 오늘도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웃으면서 노래만 하고 내려갈까? 아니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진짜 제 마음을 한 번이라도 솔직하게 꺼내볼까? 그는 한 번 깊게 숨을 들이켰다. 관객석도 시청자도 제작진도 함께 숨을 멈췄다. 절. 사실 행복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앞에서 웃고 노래하고 농담하고 팬사인회에서 사진 찍으면서도 집에 돌아가면 혼자 조용히 불을 끄고 전화도 안 받고 그냥 그렇게 버티고 있었어요. 제가 이룬 성과들이 너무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론 무서울 만큼 무거웠어요.
이걸 잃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닐까라는 생각에 더 행복해지기보다 더 겁이 났어요. 이 고백은 단지 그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관객석 곳곳에서, 그리고 티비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누구나 한 번쯤은 비슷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이다. 모든 걸 이루고도 허전했던 밤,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웠던 순간.